일단 철산 13단지는 40년 차 아파트입니다. 같은 40년 차인 12단지와 비교했을 때 32평 기준으로 훨씬 조금 더 높은 매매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 단지 신축 1년 차인 철산 자이더 헤리티지와 비교했을 때는 약 3억 원 정도 차이가 있지만 앞으로 이제 재건축을 했을 때는 더 높은 재산 가치를 지닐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C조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철산 13단지 10년 후 당신의 자산이 2배가 되는 비밀, 지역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로는 넘어가 버렸다. 잠시만요. 죄송해요. 목차로는 철산주공이 속해 있는 광명시에 대해 알아본 후에 철산주공 13단지에 대한 기본 정보부터 시세 동향 그리고 미래 가치에 대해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명시는 서울 구로구와 금천구 그리고 시흥시, 안양시에 접하고 있고 크게 북쪽으로는 광명동, 철산동 그리고 남쪽으로는 하안동과 소하동으로 나뉩니다. 광명시 개요로서 인구는 지금 2025년 6월 현재 28만 <laughs> 6만 명이 거주하고 있고 행정구역으로는 철산동, 그리고 하안동, 소하동, 광명동 등 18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중서부에 위치해서 서울특별시 구로구 및 금천구와 인접한 수도권 핵심 도시이고 서울과 인접하여 서울의 주택 수요를 흡수하는 위성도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쪽으로는 <clears throat> 부천시, 서쪽으로는 시흥시, 남쪽으로는 안양시와 맞닿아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의 특성으로 KTX 광명역을 중심으로 고속철도와 고속도로가 교차하는 교통의 요지라 할 수 있고요. 이제 서울과 가까워 주거 기능이 발달했으며 광명 역세권에서 이케아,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등 대형 유통시설이 위치해서 상업 중심지로 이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명동굴이 현재 문화예술 공간으로 재탄생해서 주요 관광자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가. 그리고 광명시는 일단 교통의 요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철도 교통으로는 지하철 7호선이 철산역과 그리고 광명사거리역 그리고 천왕역이 서울 강남과 도심을 연결하고 KTX 광명역은 전국 고속철도 허브가 되고 있습니다. 또 신안산선과 월곡 판교선은 이제 개통 예정인데 개통이 되면 이제 서울 수원 판교 접근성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도로교통으로는 서해안 고속도로와 제2경인고속도로가 인접해 있고 주요 간선도로로는 광명대교, 서부간선도로, 강남순환로 등 서울 및 수도권 접근이 용이합니다. 그리고 버스 교통으로는 시내버스가 광명 내부순환 및 서울, 인천을 연계하고 있고 광역버스는 여의도와 강남, 서울역으로 직행으로 운행되고 있으며 광명 종합터미널은 충청, 전라, 강원 등 전국 주요 도시로 시외 고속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광명시 생활환경 분석입니다. 상업시설로 이케아, 코스트코, 롯데몰, 이마트 등이 있고 일직동을 중심으로 대규모 상업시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로 디지털 단지와 가산 디지털 단지 성장으로 배후 거주지로 주목받고 있고요. 게다가 치안 정도가 상위권으로 도덕산과 안양천 등 배산임수 특성으로 거주하기가 쾌적합니다. 그리고 숲세권이며 아파트 단지들의 <clears throat> 근린 편의시설들이 다수 있고 서울 서남부권 거주환경보다 쾌적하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또한 명문 학군인 목동과 평촌 접근성이 좋아서 평촌 접근성이 좋고 게다가 노후화된 일기 신도시 대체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광명시는 전체적으로 평가한다면 서울 서남부 인접 도시로서 교통 접근성과 주거 환경이 우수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광명시에는 안양천과 전통시장, 그리고 스피돔, 캠핑장도 있고 박물관과 금강정사, 그리고 광명동굴 등도 있으며 이케아, 코스트코 등이 거주하고 있고 이제 교통의 요지로서 KTX와 도심공항 터미널, 종합터미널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철산주공 13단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산주공 13단지는 1986년 8월 10일에 사용 승인을 받았고 총 2460세대로 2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용적률은 170%이고 건폐율은 13%, 그리고 면적은 28평, 30평, 32평, 39평, 42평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철산주공 13단지는 입지 하나로 끝낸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clears throat> 여기 아파트는 뛰어난 교통과 교육, 생활 인프라를 모두 갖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특히 자녀를 둔 가구에게 유리한 교육 환경을 자랑하고 있고요. 단지 주변에 초, 중, 고등학교와 학원가가 밀접해 있기 때문에 도서관 및 청소년 시설 등 풍부한 교육 인프라를 갖고 있습니다. 또 생활 편의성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대형마트와 전통시장, 다양한 상업시설 등은 물론 종합병원과 행정기관까지 가까워 모든 생활 편의시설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철산근린공원과 안양천, 도덕산 등은 풍부한 녹지 공간이 있어서 쾌적한 환경을 누릴 수 있고요. 종합적으로 볼 때 이 아파트 단지는 교통이나 학군, 편의, 시설, 환경 등 모든 면에서 균형이 잘 잡힌 주거지이며 미래 가치 또한 높아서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곳입니다. 아까 설명한 위치 보시면 저기 위에가 단지인데 바로 위로 안양천 이렇게 흐르고, 그리고 바로 전통시장도 옆에 있고 광명시청도 옆에 있는 입지가 아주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실제 임장 갔을 때 철산역 이제 4번 출구에서 도보 5분 정도 걸렸고요. 단지가 너무 대단지다 보니까 안에 있는 곳은 5분 정도 더 소요가 됐습니다. 그리고 철산주공 13단지 재건축 진행 과정인데요. 지금 23년에는 재건축 2등급으로 안전진단을 완료했고, 24년에는 정비계획이 입안되고, 25년 5월에는 정비구역으로 지정 고시되었으며, 7월에는 조합설립추진위원회가 승인되었습니다. 내년 시공사 선정을 앞두고 있고, 27년에는 사업시행 인가, 그리고 28년에는 관리처분, 33년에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재건축 추진에 탄력이 붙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년에 그 시공사 선정을 앞두고 있어서인지 대우건설이나 GS건설, 롯데건설 등 이제 큰 1군 건설사들이 주목하고 있는 곳입니다. 곧 추정 13단지 추정액과 추정권리가액인데요. 일단 추정권리가액은 종전자산 추정액에 추정 비례율을 곱한 값으로 종전보다 한 약 8천에서 많게는 1.5억 정도 더 높게 나왔고요. 조합원 분양가 추정액은 광명시 고시문에 나온 내용인데, 일단 향후 재건축 사업 일정에 따라서 조금씩 변동될 수도 있지만 추정 권리가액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담 추정액은 공사비와 분양가에 따라서 조금씩 이렇게 달라질 수 있는데요. 근데 비슷한 평수대에서 이제 비슷한 평수대로 가신다면 1억 원 정도의 분담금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주변 아파트들과의 시세의 비교인데요. 철산 13단지는 40년차 아파트입니다. 같은 40년 차인 12단지와 비교했을 때 32평 기준으로 훨씬 조금 더 높은 매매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 단지 신축 1년 차인 철산 자이더 헤리티지와 비교했을 때는 약 3억 원 정도 차이가 있지만 앞으로 이제 재건축을 했을 때는 더 높은 재산 가치를 지닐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현재 13단지는 실제로 나온 매물은 없고 이제 헤리티지만 17억의 호가로 매물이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주민들이 재건축으로 인해서 재산권이 이제 높게 오를 것을 예상하고 이렇게 매물을 잘 안 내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철산주공 13단지 조합원 현황 및 재건축 현황입니다. 용적률은 현재 170%인데 이제 재건축을 하게 되면 330%까지 확대하고 지상 15층의 아파트를 이제 지하 3층에서 최고 49층으로 높이고 2460세대에서 3700세대로 규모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25평, 31평, 43평, 46평, 56평 등의 이제 중대형 평수로 구성될 예정이고요. 동의율은 현재 조합원 동의율은 73%이며 상가 조합원 동의율은 25%입니다. 두 번째로 사업성 분석입니다. 전체적인 기반 시설을 확보했는데요. 도로, 공원, 학교, 행정, 문화, 체육시설 등의 용지를 반영하여서 개발 이익이 약 14%를 공공기여로 환수해서 시민 편의시설을 확보하였고, 그리고 안양천 인근 덮개공원과 연계한 보행통로 및 커뮤니티 공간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또한 초역세권에 이제 입지해 있고 안양천 조망에다가 학군도 이제 인접하고 생활 인프라도 우수해서 향후 시세 상승 및 분양 수요 면에서 유리할 것으로 평가됩니다. 그렇지만 초기 투자 비용이 좀 높다는 것과 사업 기간이 장기화가 될 수도 있으며 주민 이견이라는 위험도 존재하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도로, 이제 공원, 학교, 문화체육시설 등 공공기반시설 등이 이제 다각도로 확보되어서 공공성과 주거환경 개선을 모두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 및 이익 예상인데요. 32평 소유주가 84제곱미터에 입주할 경우에는 약 1억 원의 추가 분담금이 발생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예상 이익은 1.5배에서 2배 정도로 전망하고 있으며 장기적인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철산주공 13단지 미래 가치를 일단 따져본다면 결국 부동산의 미래 가치는 입지가 결정한다고 생각하기에 철산주공 13단지는 이제 초중고가 인접해 있고 초역세권의 안양천 조망이라는 우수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건축 사업의 성공 여부는 사업성 평가에서 사업성에서 판가름 난다고 생각하는데요. 330%라는 높은 용적률로 대규모 세대수로 사업성을 높이고 향후 시공사 선정 과정에서 최고의 건설사가 참여할 가능성이 높고 신축 입주 시 광명시 핵심 주거지로 자리매김해서 광명시의 새로운 얼굴로 새로운 얼굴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철산주공 13단지는 현재 재건축 추진이 본격화되고 있고 2043년 준공을 목표로 광명 철산지구 내 랜드마크로 재탄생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장기적 투자가 매우 높은 재건축 핵심 단지로 단기 매매보다는 재건축 이후에 프리미엄을 이제 노리는 게 더 좋다고 저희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상 저희 <laughs> C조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